성장하고 싶은 당신의 요약 책 채널. 기독교 사상사 개설 책 개요. 제목: 기독교 사상사 개설. 저자 김희보. 출판사 대한기독교서회. 발행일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분량 약 삼백 쪽 내외. 대상 신학생, 목회자, 신학연구자, 일반 독자. 주요 내용 요약. 일. 고대 교부 시대. 사상적 배경. 헬레니즘 철학과 유대교 전통의 융합. 주요 인물 오리겐, 아우구스티누스 등. 핵심 사상 삼위일체론, 기독론, 은총과 자유의지에 대한 논의. 이. 중세 스콜라주의. 사상적 특징. 이성과 신앙의 조화 추구. 주요 인물 안셀무스, 토마스 아퀴나스 등. 핵심 사상 신존재 증명, 자연신학, 교회 권위 강화. 삼. 종교개혁 시대. 사상적 전환. 성경 중심주의와 개인 신앙 강조. 주요 인물 마르틴 루터, 장 칼뱅 등. 핵심 사상 이신칭의, 만인사제주의 예정론. 사. 계몽주의와 근대 신학. 사상적 변화. 이성 중심의 신학적 접근. 주요 인물 임마누엘 칸트, 프리드리히 슐라이어마허 등. 핵심 사상 도덕적 종교, 종교적 감정의 중요성 강조. 오. 현대 신학의 다양성. 사상적 다양화. 해석학, 해방신학, 여성신학 등 다양한 신학적 흐름 등장. 주요 인물 루돌프 불트만, 칼 바르트, 폴 틸리히 등. 핵심 사상 성경 해석의 다양성, 사회적 실천 강조. 책의 특징 및 의의. 체계적 구성. 기독교 사상의 발전을 시대별로 명확하게 구분하여 이해를 돕습니다. 학문적 깊이. 각 시대의 주요 사상과 인물들을 심도 있게 다루어 신학적 통찰을 제공합니다. 교육적 활용. 신학교 및 신학 관련 교육과정에서 교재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요약 정리. 김희보 교수의 기독교 사상사 개설은 기독교 사상의 흐름을 역사적 맥락 속에서 체계적으로 정리한 입문서로 신학을 공부하는 이들에게 필수적인 자료입니다. 각 시대의 주요 사상과 인물들을 심도 있게 다루어 신학적 통찰을 제공하며 신학교 및 신학 관련 교육과정에서 교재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다음은 기독교 사상사 개설의 강의 요약입니다. 일 강. 기독교 사상이란 무엇인가? 기독교 사상이란? 신앙은 믿는 것이지만 기독교 사상은 그 믿음을 이해하고 설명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성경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에 대한 역사적 이해를 담고 있죠. 왜 사상사가 중요한가? 우리는 이천 년 동안 이어진 믿음의 유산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각 시대마다 교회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대답해 왔습니다. 바로 그 대답들의 역사가 기독교 사상사입니다. 이 강. 고대 교부 시대 믿음을 정립하다 일 세기 오 세기. 배경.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과 헬레니즘 문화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 승천 이후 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 위에 서서 점차 조직을 갖추었습니다. 주요 내용. 삼위일체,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등 정통 교리를 정립, 이단의 영지주의에 대한 반박, 철학적 사고와 기독교 신앙의 융합 시도. 대표 인물 오리겐, 성경 해석과 신학적 체계 수립. 아우구스티누스, 원죄론과 은혜 중심 사상 정립. 삼 강. 중세 스콜라주의 이성과 신앙의 조화 오 세기 십오 세기. 중세의 특징. 교회가 유럽 사회의 중심이 되었고 신학은 학문으로서 자리 잡습니다. 신앙을 철학적으로 정리하려는 시도가 이어졌습니다. 주요 사상. 믿기 위해 이해한다 안셀무스. 신학은 철학 위에 서야 한다 토마스 아퀴나스. 이성과 계시의 조화. 대표 인물 안셀무스. 하나님의 존재 증명을 논리로 설명. 토마스 아퀴나스. 신학대전 집필 아리스토텔레스 철학과 기독교의 조화. 사 강. 종교개혁 다시 성경으로. 십육 세기. 시대적 배경. 중세교회의 타락면죄부 판매, 성직 매매 등에 대한 반발로 종교개혁이 시작됩니다. 핵심 사상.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믿음 솔라 파이드. 만인사제주의. 대표 인물 마르틴 루터. 아흔다섯 개조 반박문 이신칭의. 장 칼뱅. 하나님의 주권과 예정론. 오 강. 계몽주의와 근대 신학 인간 이성과 종교 감정 십칠 세기 십구 세기. 시대적 변화. 이성이 모든 것의 기준이 되던 시대. 종교도 이성의 틀 안에서 설명하려는 시도가 시작됨. 대표 사상. 임마누엘 칸트. 도덕을 통해 종교를 설명. 슐라이어마허. 종교는 절대 의존의 감정. 육 강. 현대 신학 다양성과 대화 이십 세기 현재. 시대적 특징. 전쟁, 사회 문제, 철학적 해체가 일어난 격동기 속에서 신학도 다양한 응답을 하게 됩니다. 다양한 신학 흐름. 해방신학, 억압받는 자의 해방에 집중. 여성신학, 여성의 관점에서 본 성서 해석. 해석학적 신학, 성경을 해석하는 방식 강조. 대표 신학자 카를 바르트. 하나님의 계시 중심. 루돌프 불트만. 성경의 신화를 비신화화해야 한다. 폴 틸리히. 신을 궁극적 실제로 정의. 결론. 왜 지금 기독교 사상사를 배워야 할까? 우리의 신앙은 전통 위에 선 현재입니다.
신학은 과거를 이해하고 오늘의 문제를 해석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도구입니다. 이 책을 통해 믿음의 깊이를 더하고 질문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함께 생각해보기. 일. 오늘날 우리 교회는 어떤 사상적 기반 위에 서 있는가? 이. 내 신앙은 얼마나 성경과 신학의 뿌리를 두고 있는가? 삼. 감사합니다. 사. 길과 진리와 생명. 오. 길진생 올림.